자, 사장님 어제 또 국일관 가서 있었던 얘기 좀 <laughs> 부탁드려요.
아니, 어제 그, 마지막에 노는 분이, 아니, 내려오는데 그, 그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가지고, 아, 자꾸 차 사준다 해서 안 간다 그랬더니만은 강제로 끌려갔더니 그 돼지갈비를 사줘가지고, 어, 그,
어, 종로 국일관 근처에, 그, 근처에 있는 식당이에요?
예, 어.
아니면,
거기 그 건너편에 그 뭐야, 그 송해거리.
아, 그 안 가봤어요.
예, 송해거리.
아, 종로에 송해거리라고 있어요?
예, 예.
이야, 이게, 나 고향이 서울인데 송해거리는 처음 들어보네, 오늘.
예, 예, 그래가지고,
아, 나 처음 들어봐, 오늘.
야, 그래가지고 내가 어제 그, 먹었는데 미안해가지고, 아, 싫다 그래도 뭐 강제로 막 그, 끌고 와가지고, 예,
아, 어, 그 여자분하고는 얼마나 놀았어요?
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이나 놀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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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간 정도.
한 시간이나? 오, 한 시간 노셨구나.
예, 한 시간 놀았는데, 아, 이거 잘 논다고 재밌다고, 예.
야, 그러시구나. 아, 그렇구나. 여자분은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 나보단 좀 죽겠더라고.
어, 그러면 한 육십 대 중반?
예, 예, 이렇게 돼요.
육십 대요. 어. 뭐, 사장님 춤에 대해서 따로 뭐 얘기는 안 하고, 뭐, 재미있대, 무조건?
아니, 아니, 춤이 그, 잘 한다고, 예, 그래가지고,
아, 음, 거기는 원래 잔발이 많잖아요. 국일관에는.
그쪽에 안쪽으로는 잔발하지, 안쪽으로.
아, 근데, 아, 일자 하는 분도 좀 있나 봐요?
아, 입구에는 한 삼분의 일은 일자예요.
아, 삼분의 일이나요?
예, 일자예요.
아, 거, 나는 거기 잔발만 하는 줄 알았어.
아니, 아니에요. 잔발하는 거.
어,
그거는 그, 뭐, 저, 저, 그것도 하더라고, 보니까.
뭐, 삼삼발, 아, 스포츠 댄스.
그, 삼, 뭐, 삼삼박하고, 리듬짝하고, 예, 리듬짝하고 이거 하더라고.
삼, 아, 뭐, 아, 어, 뭐, 리듬, 뭐, 뭐, 뽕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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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 아, 치, 음,
그래서 우리도 뭐, 그 일자를 하는데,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 얻어먹어서 미안해서 내가 그 전화번호도 막 또 하나 줘가지고, 예.
오, 여자분이.
예.
아.
전화번호 내가, 내가, 내가 따가지고 왔어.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그, 와, 그, 몇 시에 만나셨어요?
내가 사주려고.
몇 시에 부킹 들어갔어요? 그 여자분은. 부킹이.
한 네 시 정도.
네 시에 부킹해가지고, 다섯 시에 놀고 이제 나와서 바로 밥 먹고.
다섯 시까지 놀고. 예. 아니, 나오는데 그분이 같이 탔어.
아, 같이 한 거구나.
우연히.
아,
그런데 뭐 강제로 끌려, 개끌리도 끌려가가지고.
아, 부럽습니다. 아이고, 이제, 어,
그런 게 아니라, 아이고. 그래가지고 내가 술을 못 먹으니까 그분은 술도 좀 먹는다던데, 그 어제는 내가 안 먹으니까 안 먹, 그러다음에 그 계산을, 아이고, 그 매너가 있어.
아, 아, 그렇구나. 아, 어, 아, 와, 어, 어, 아,
카드를 나한테 주더라고. 예. 카드를 자기가 가서 계산하는 게 나한테 떠가 나보고 가서 하래. 그 여자가, 남자가 그 안 하면 그 쪽팔린다. 이런 뜻 같으네, 보니까.
그러니까, 아, 야, 그렇구나.
아이고, 그 매너가 대단히 좋더구만. 예.
야, 그러니까 저도 처음 들어보네.
나 그거 처음 봤어요. 예.
아, 아, 야, 네.
카드하고 영수증하고 딱 주면서 가서 하라고. 그래서 오늘 그 뭐야, 문자가 왔어, 그래서.
어, 또 문자가 왔어요.
예.
뭐라고, <laughs> 뭐 비밀이죠?
아니, 아, 저 재밌었다고.
아, 재밌었다고?
앞으로 그 가면 문자 할 때가 놀러 오면 좀 잡아달라고.
어, 그 여자는 그 댄스는 몇 년 했대? 그런 얘기는 안 하고?
아니, 상당히 그 오래됐, 코로나 전에 했으니까 좀 오래됐, 예, 한 십여 년 된 것 같아.
아, 코로나잖아요. 아, 그럼 그 여자분은 거기만 다녀요?
거기만 온대.
아, 국일관에만?
예,
아, 거기 입장료 받, 얼마예요?
예. 이제 이천 원.
이천 원씩이고, 옷가 삼천 원이고, 나이대는 제가 많다고 들었는데, 거기?
옷값까지 삼천 원. 예, 예. 나이?
나이대. 우리 손님들 나이대가 한 육십 대 중반?
아예 뭐 많아요.
아, 막 칠십 대 되는구나.
예, 예.
아, 근데 이, 어, 가끔 있고, 음, 거기가 제가, 제가 거기서 한 이십 년 전에, 그거, 거기서 강습했었어.
근데 가끔 육십 대가 있어. 예. 예.
강- 바닥 선생. 그래서 거기 국유관 사장님 잘 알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 어디, 그쪽에 어디서 뭐 지금 뭐 라이브 한다 그러더만.
아, 그분이?
저녁에는.
아, 저녁에는?
거기 끝나고 라이브 하러 간대.
아, 그 사장, 사, 국유관 사장님이?
예, 예.
아, 거기 라이브구나.
그 여자가 잘, 잘 알더라고.
아, 그 여자분이?
예.
아, 그 남자들은 맨날 여자 얘기하면 물어보는 게 있죠, 사장님? 이뻐요?
아, 괜찮아.
<laughs> 아, 그러니까 맨날 그런 거 물어보는데, 중학생도 나가면은, 중학생도 부킹 나가면, 야, 이쁘냐?
아,
<laughs> 대학생도 야, 이쁘냐?
아, 괜찮아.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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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뭐, 안 이쁘면 내가 뭐 하는.
아, 좀 부럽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예.
그 사장님 춤에 대해서 뭐 별로 여자분이 다 좋다고만 해요. 다른 평가는 안 하고.
여자가 이제 새로운 걸 하고, 말하고, 이제 스텝이 많고, 예, 그래.
아, 새로운 거 많이 한다고. 아, 스텝이 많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
예, 또 잘 놀기는 잘 놀고, 예, 내가 나, 나보고 잘 논대.
아, 우리한테 배운 분은 잘 놀, 여자 잘 놀고. 아, 그러시구나. 아, 잘 노신대.
예, 아니, 그 막, 그냥, 주눅이 들어 못 놀겠다고.
어. 아, 여자분이, 야, 오늘 우리 사장님 좋은 말씀 많이 한다.
예, 주눅이 들어.
현장에 있었던 얘기.
예, 주눅이 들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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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눅이 들어서 못 놀겠다.
아, 주눅, 여자가 주눅이 들 정도면. 아, 그런 얘기하고.
예, 그, 재미나게 놀고 하니까 저녁에도 먹고, 저, 왔어요.
어, 어,
아, 미안해가지고 내년에 꼭 내가 사주려고.
어. 어, 그 소주는 몇 병 시켰어요?
아, 술은 내가 안 먹으니까 안 시키더라고.
아, 술을 안 시켰구나.
매너가 이거 자기 혼자 먹으면 안 된다고 안 시키더라고.
아, 오, 그렇구나.
예.
아, 그러면 그 여자분은 그 뭐 가정 얘기는 안 하고 자기 뭐 아저씨가 있다는 둥, 아, 아저씨 있대요?
이때. 아저씨 이때.
아, 그렇구나.
예, 이때.
아, 그래요.
아저씨.
뭐, 어제 몇 명 잡았어요? 국유관 가가지고.
어디서 세 명.
세 명 잡았어요. 그 여자가 세 번째?
마지막. 예, 예, 예.
마지막? 아, 마지막 여자구나.
예.
그 첫 번째, 두 번째 여자는 어땠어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춤을 별로 못 추더라고.
별로 못 치고, 아, 그 나이도 있고, 첫 번째, 두 번째는.
예, 못 춰가지고. 예, 나이도 한 육십 대.
그, 어, 다 젊은 사람 해주네.
나 그 부킹이 잘 젊은 사람 해줘.
아, 거기 부킹 잘 아는구나.
아, 아니, 그 가면 팁을 주니까.
아, 그래서 어쩐지, 그러니까 그냥 그 중에서 그냥 젊은 사람만 해주는구나. 아, 그렇지.
아무나 안 해주지. 아무나 해주면 뭐 팁 안 주지.
맞아, 그, <laughs> 그렇구나. 아, 그래서 난 이제 지금 물어보는 거야. 아, 어, 어.
아니, 내가 잘 안 가다가, 그리고 또 잘 안 가는데, 이제, 어제가 깜짝 놀래, 부킹이. 평일날 왜 왔냐고.
아, 그렇지.
예, 주말에 못 오는데 왜 평일날 와 왔냐고.
어, 아, 어, 아, 그러시구나.
거짓말 했지 뭐, 휴가를 해가지고 왔다고.
아, 그게 이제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예, 우리 선의라는 여자 이름이 있는데, 하도 걔가 거짓말을 잘 시켜서 선의의 거짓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laughs> 예. <laughs>
<laughs> 원래 이 선의의 거짓말이 아닌데, 이 우리가 이 선의라는 여자가 있거든요. 근데 하도 거짓말을 잘 시키니까 알죠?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무슨 말인지.
선의의 거짓말.
예.
<laughs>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그럼 거기 부킹은 몇 명이에요?
그 부킹이 네 명인가 되는데, 그죠?
왜 그렇게 많아요?
예, 그래.
그럼 네 명 다 줘요? 부- 팁을?
아니, 하나만 딱 골라서 줘야지.
아, 하나만 골라서 찍어가지고.
제일 이, 제일 이쁜 여자만.
아, 제일 예쁜 여자. 어, 제일 예쁜 부킹 하나 있나 봐?
아, 그 키도 늘씬하고, 예, 예뻐.
어, 그래요? 아. 그 밖에서 식사 한번 했어요?
안 했어?
아. 그럼 나중에 그 부킹하고 밖에서 식사 한번 하세요. 그러면 이제 더 친해진다, 진짜.
그렇지. 언제 한번 해야지.
그러면 한번 얘기하세요, 오, 오빠가.
근데 쑥, 쑥스러워서 얘기를 못해, 우리는.
아, 그럼 한번 해요. 우리 내 영상을 보여줘. 이 사람이 내 우리 아는 놈인데 언니랑 식사 한번 했다고 날 팔어. 이 안세 똥 빼나온 놈인데 그러면서 내가 밥 한 끼 사겠다. 그래서 장어 하나 사면서 집에 갈 때 택시비 하라고 오만 원 주면 사장님이 애인 된다. <laughs> 부킹이야.
젊어, 너무 젊어.
어, 너무 젊어요?
예, 젊어.
와, 그 젊은 여자가 사십 대가 어떻게 부킹을 하죠, 거기서?
사십 대 같아? 사십 대 같아.
오,
원래 꼼꼼한 데서 봐도 그러지, 사십 대 같더라고.
아, 그렇구나. 어떻게 부킹을 하는구나. 어, 젊은 여자가.
네.
그렇게 부킹 알아놓으면 이제 걔 옮겨 다니거든. 그 부킹이 나중에 현대 가고, 현대 가면 또 두바이 가고, 그러면 이제 그때 저, 사장님한테 전화 온다고.
예, 맞아, 그러더라고.
전화번호 줘. 그러면 이제 물 좋은 여자 오면 전화 와. 오빠? 이렇게. 예, 이제, 어, 어, 재미셨, 노셨구나.
하여튼 재미있었어, 어제. 그, 그, 나는 그, 왜, 그전엔 그런 게 없으면 요즘 와서 갑자기 춤이 많이 늘어서 그런 모양이야.
어, 어. 아, 그렇구나. 아. 뭐, 이, 이쯤에서 우리 안세진 학원 선전 한번 할까요? 우리, 우리 학원 덕분이죠?
그렇지. 예.
<laughs> 이거 한번 그래도, 어, 우리, 어, 어, 여기서 배우면 좋죠?
좋아. 예, 여기 와서 배우면 좋아.
예.
새로운 게 많다, 이 말이지.
새로운 게 많아가지고, 많아가지고.
예. 예, 그게 중요한 거지, 뭐, 새로운 거.
그래요. 예. 그래, 그럼 또 우리 저 현장 얘기 이렇게 전해드릴까요? 마지막으로, 저 바빠가지고 일곱 시 이전에 무도장 못 가시는 분들은 우리 안세진 학원의 여선생님이 한 네 분 계세요.
아, 그래?
같이 현장에 에, 같이 가죠. 저녁에 주점, 밤 열한 시까지 하는 주점에 참가하실 분 밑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요. 참가비는 에, 좀, 좀 들어가요. 왜냐면, 어, 이런 캬바레 같은 데 가서 여자 하나 십만 원이래요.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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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이렇게 데리고 오는데, 댄스거 십만 원.
요즘 몰랐네. 내 댄스걸? 내가 옛날에 오만 원씩 줬는데, 내 천지에서, 종로, 을지로 천지.
아, 요즘에 십만 원이래. 아, 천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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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서 오만 원씩 줬어.
어, 요즘에 십만 원이더라고.
아, 올랐구나.
에, 어, 그러니까, 어, 좀, 어, 금액 감안하시고, 선착순 두 명 모집하니까, 선착순 두 명. 마감 참으면 그 다음날로 또 연기돼요. 어, 그러니까 우리 여선생님 피곤하니까 하루 쉬고 그 다음날로 예약됩니다.
예.
우리 사장님도 나중에 우리 여선생님하고 한번 가죠, 주점에.
<laughs> 나중에 한번 가야지.
<laughs> 예, 그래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